그 당시에는 연구관 제도가 지금하고 조금 틀립니다. 한 대법관님 앞에 두 명씩 배치가 됩니다. 요새로 하면 전속 연구관이죠. 공동연구관 그런 건 없고 두 명에서 그 대법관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.
네.
대개는 이제 그 대법관이 기록을 주고 연구해서 보고해라 이렇게 지시를 하죠.
예.
세계 각국의 사법제도를 조사를 해봤어요.
네.
이 배심원제든 참심원제든 어떤 형태든 국민이 참여하지 않는 재판 제도를 가진 나라가 일본하고 우리밖에 없어요. 어차피 안 할 수가 없다. 그리고 이제 세계 각국의 그런 재판을 하는 국민을 재판에 참여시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법관이 국민이 뽑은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런 사람이 재판을 그냥 일방적으로 재판하는 거는 좀 이게 민주주의 이념에서 좀 문제가 있다. 나 국민이 스스로 재판에 관여하도록 해서 재판자와 피재판자가 이렇게 동질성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. 어차피 이것이 무슨 전문가들을 해가지고 재판하자는 게 아니고 일반 시민의 상식에 의해서 이 재판을 하자는 얘기니까. 한 90년 전후 이후로부터 컴퓨터가 도입이 돼서 판결도 워드 프로세서로 작성을 하고 판례도 컴퓨터로 검색하고 하는 그런 이제 업무 방식이 변동된 게 아주 그동안 기간에서 가장 큰 변화라면 변화였던 것 같습니다. 하나의 우스운 일로 우리가 배석 판사할 때
예.
계산하는 게 많았어요. 이제 당사자가 여럿이면은 또 그걸 이렇게 계산하고 하면 요새로 하면 그 무슨 엑셀로 하면 딱 좋은 그런 일인데
네.
그걸 계산을 하느라고 당사자가 예를 들어 50명, 100명 되면은 그 계산하라고 밤을 새가면서 계산을 했고, 그게 근데 정확한지 아닌지도 사실 좀 검증하는 방법도 없고, 응? 그래서 그걸 손으로 계산을 하든지 수판으로 하든지 그러다가 이제 조그만 소형 전자 계산기가 나왔는데 각자가 그거 살 돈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하나를 법원서 이렇게 한 층에 하나씩 사줬어요.